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5번이다. 아니 아니 아니. 이게 5번 5번 뭐지? <laughs> 자, 우리는 똑같아. 한 요 정도 읽어볼 거야. 이 productivity까지 읽어볼까? 여기까지. 여기 마침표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까지 읽어줄 거고. 그리고 모자라면 여기도 읽어볼 거야. In fact부터 한번 읽어볼까? 이렇게. 자, 우리 자연적으로 뭐 할 거래? Gravitate toward. 끌린다 이런 뜻이야. 끌릴 거야. 뭐에 끌릴 거야? 사람들에게. 그치? 근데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 사람들이 어떤 관점과 신념이 유사할 거래. 누구랑? 우리 자신과. 그치? 오케이. 무슨 얘기한 거야, 여기까지? 비슷해. 비슷하면 뭐 한다? 끌린다. 비슷하면 끌린다. 잡아줄 수 있겠네. 그리고 컴마 빵 ing 이렇게 찍어놨지. 그리고 우리가 찾았을 거래. 뭐야? 18세기에 뭐 도덕과 관련된 철학자 애덤 스미스가 불렀던 이게 뭐야? 마인드의 조화. 특정한 마인드의 조화래. 그치? 특정한 어떤 정신의 조화. 그런 거를 불렀던 우리 이런 걸 찾았고, 그치? 그리고 시간을 보내는 거래. 누구랑? 사람들과 함께. 그치? 근데 어떤 사람들이야? Who share our opinions. 아, 우리와 의견을 공유하는 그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는 게 뭐 해줄 거야? Reinforces. 강화시켜 줄 거야. 뭐? 우리의 소속감을 강화시켜 줄 거야. 오케이. 비슷하면 끌리고 이렇게 공유하는 거 있지. 이거 소속감을 키워줄 거야. 그치? 우리 그룹의 정체성 그리고 신뢰도 키워주고 어떤 협동, 평등, 동등함 그리고 어떤 생산성까지. 그치? 이렇게 키워줄 거야. 결국엔 좋은 거 만들어줄 거야. 이걸 얘기해 주는 거야. 그치?
그 다음에 밑에 한번 봅시다. 자, 사실 있지. In fact, 우리의 개인적 어떤 정체성이 아주 interwoven 이라면 엮인 정도의 뜻이야. 엮인. 얽혀있는. 우리 개인적 정체성이 뭐하고 있대, 지금? 아주 밀접하게 엮여 있대. 뭐와? 우리의 사회적 정체성에. 그치? 이 사회적 정체성이 뭐냐면 that부터 이렇게 열어주면 되겠지. 관계사. 우리의 뇌가 그걸 뭐한대? Can't tell them apart. 구별하지 못한대. 그치? 구별하지 못하는 사회적 정체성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 여기에 tell 구별하다야. 알겠지? 구별하다. 근데 이 뭐 구별하지 못하는 이런 게 중요한가? 그냥 밀접하다 요것만 가지고 가면 되겠지. 즉 개인의 정체성 그리고 뭐 사회적, 즉 그룹 정도가 되겠지. 그룹의 정체성 어떻다? 구별 못해. 즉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겠지. 그리고 하등 쓸모없는 얘기야. 만약에 내가 너를 스캐너에 집어넣고 넣어가지고 너에게 물어볼 거래. 너가 뭐 말하는 걸 요청할 거야. 뭐에 대해서? 너 자신에 대해서. 그리고 그 다음에 너의 그룹에 대해서. 그렇지? 너가 가장 친밀감을 느끼는 그 그룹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야. 그러면 그게 작동시킬 거야. 활성화시킬 거야. 뭐 같은 신경망을 너의 뇌 속에 있는. 무슨 얘기야? 비슷해. 알겠지? 사회적 정체성이나 개인적 정체성도 비슷하게 반응할 거야. 그걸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야. 해석이 안 돼도 돼. 갑자기 스캐너가 왜 나오지? 이럴 수 있잖아. 그렇지? 자, 볼 거야. 이 고유한 개인이 되는 비밀이래. 맞아? 아니야. 개인이 되는 그 비밀을 얘기를 한 게 아니야. 우리 무슨 얘기했어? 비슷하면 끌리고, 그치? 끌려서 공유하면 소속감이 올라갈 거야. 요 얘기 했잖아. 그 다음에 이 사회적 충돌이래. 사회적 충돌 맞아? 사회적 충돌 아니야. 나오자마자 아닌 것 같아. 그치? 이 mutual 얘 뭐야? mutual. 어, 뭐? 뭐? 아, <laughs> 얘기해봐. 상호적. 어, 상호적인 거야, 상호적. 그 다음에 우리의 정체성. 근데 어떤 정체성이야? 어떤 정체성이래? 공유된 관점에 의해서 형성된 정체성이래. 그치? 그게 뭐래?
안정적인 마음.
그렇지. 비슷한 어떤 생각을 뭐야? 편안하게 해주는 거잖아. 그렇지? 비슷한 생각, 편안함 정도가 되겠네. 답 아니야. 이 무슨 얘기야? 여기 콜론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끊어보자. 우리의 정체성, 공유된 어떤 관점에 의해서 형성된 거래. 무슨 말이야? 비슷하면 뭐 한다고? Comfort. Comfort가 뭐야? 편안한 거잖아. 안락한 거잖아. 그치? 비슷하면 뭐 한다고? 끌린다고. 비슷하면 끌린다. 비슷하면 끌린다. 요거 얘기해 준 거잖아. 그치? 그치? 이거 뭐야? Sympathy. 이거 뭐야? 공감, 감정이입, 뭐 연민 이런 거잖아. 그치? 핵심이야 뭐야? 불협화음을 해결하는, 일치하지 않는 걸 해결하는 핵심이 아니었다. 특히나 어디에서? Workplace. 직장에서. 말도 안 돼. 균형 맞추는 거 아니야. 그치? 이 개인의 정체성과 사회적 정체성의 균형을 맞추라는 얘기 아니었어. 그치? 비슷하면 끌리고 공유하면 소속감이 올라갈 거야. 요 얘기를 해준 거야. 한 몇 번?
3번.
3번입니다. 3번. 그치?